저 오늘 초대 손님이 누군지 듣고 이런 생각했어요. 차라리 이백만 명 앞에서 방송하면 했지 얘네 둘 앞에서 하는 건 지옥이다. 그만큼 저를 너무 잘 알기 때문에 말 한마디가 민망하고 오그라들고 그래요. 오늘 저의 디제이 데뷔를 축하해줄 축하 사절단으로 모신 분들, 진짜 오늘만큼은 비웃지만 말아주세요. 블락비 바스타즈의 유권 비범씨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블락비 바스타즈의 비범입니다.
네, 블락비 바스타즈 유권입니다.
아, 죄송한데 그 제가 인사를 부탁드리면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예, 예, 예.
네, 네, 네,
아, 네.
아, 그래요?
네, 그 인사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사실 이게 약간 저의 입김도 조금 이, 있는 거죠?
네. 어, 유권 씨가 저번에 제가 스페셜 디제이 할 때.
네, 와가지고 제가 다 작가님들한테 저희 경희 좀 잘 부탁드린다고, 어, 앞으로 일, 일 잘하고 있으니까 그 정도 어떻냐고 제가 이렇게 어필을 많이 하고 갔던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조금은 작용하지 않았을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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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저, 아, 저희 제작진이 다 바뀌었어요.
아, 그래요? 아.
네, 네, 네. 제작진이 다 바뀌었고요.
<laughs> 아이고.
그리고 또 피오는 커피를 사들고 왔었는데요. 저희 그 건희 씨랑 비범 씨는 맨손으로 왔던 기억이 나네요. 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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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습니다.
음.
예.
음. 근데 아무래도 두 분을 저, 제가 이제 축하 사절단이라는 엄청난 이름으로 모셨는데,
네네.
네네.
사절단이라면 최소한 뭐 축하송, 축하 댄스, 축하 랩 뭐 이런 거라도 가져오셨을 거라고 저는 굳게 믿고 있어요.
네네. 네.
음, 어떤 거 뭐 준비해 오신 거죠?
음.
저희 비범 형이 이 축하 랩을 이렇게 준비해 오셨거든요.
오, 추, 축하 랩. 축하 랩을 준비를 하신 건가요? 아니면 프리스타일인가요?
프리스타일이죠. 지금, 지금의 이 느낌과 뭘 담아서 자기가 하겠다고 아까부터 계속 얘기를 하더라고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재미는 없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이 반응 책임 못 지겠지만, 오케이, 오케이.
어, 민혁 씨, 비범 씨 가능하신가요?
네. 전 엇박을 타죠.
아, 제가 비트가 준비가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아, 비트가 있어요?
또 비트도 있어요?
네, 비트를 틀어드리면요.
오, 준비. 오.
그 하고 싶은 말씀을 프리스타일 랩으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네. 오케이.
약간 어떤, 어떤 스타일로 하실 거예요? 랩 그룹으로 하실 거예요? 아니면 약간 샤우팅으로 하실 거예요?
전 속삭이는 랩으로.
아, 속삭임 랩.
네네.
알겠습니다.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비트 주세요. 오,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오.
우?
오,
우? 스카!
오.
스카! 박경, 꿈꾸라. 고정됐지. 축하해, baby. Yeah.
<laughs>
축하해, baby. Yeah.
이게 뭐야?
축하해, 베이비.
아, 약간 속, 속삭임. 이게, 이게 속삭임 랩이라는 장르인가요?
네.
네.
그쵸, 그쵸. 속삭이는 랩.
어, 근데 그 이미지 씨가요, 축하하러 오신 거 맞죠?
네.
이렇게 <laughs> 보내주셨는데요. 아니, 근데 추임새를 너무 잘하세요.
아, 그쵸?
아, 그냥 반주 없이 몇 번 보여주시면 안 돼요? 네.
오? 스카!
<laughs> 아니, 그러면 아, 그렇죠.
이거 다 경희 씨한테 배운 거죠. 네네.
아, 근데 정말 랩의 리듬을 잘 이해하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 뿌듯했어요.
네네. 오, 극찬 아닌가요? 경희 씨한테?
박경 꿈꾸라 찾아왔지 뭐 이런 이런 랩이 너무 좋았고요.
오. 오. 오.
우리 또 유권 씨도 랩하면 빠지지 않잖아요.
오. Let's go 유구.
랩이요?
네, 비트 똑같은 걸 준비해 주세요. 유권 씨는 어떤 랩 스타일 가지고 계신가요?
유구는 살짝 전사 랩이 있잖아요. 전사 스타일.
어떤 어떤 스타일이에요?
어, 전사 스타일이요?
아니, 그루브예요, 속사포예요, 아니면 그런 스타일을 좀 말씀해 주시면.
어, 어, 맞네.
어, 굉장히 약간 여유롭고 이렇게 단어가 많이 없는 랩을 했잖아요.
네.
좀, 전 좀 더 따닥따닥 이렇게 채워진 랩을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어. 아, 약간 더 타이트한 랩.
예.
어, 때려박는 랩.
어, 타이트. 때려박는 랩, 타이트한 랩.
네.
네.
네. 비트 주세요. Drop the beat. 민혁 씨 앞에 그거 해주세요. 취, 아, 취임사 유권 씨 걸로 해주세요. 그러면.
Oh, oh. So what? No.
와.
Yo, 박경의 꿈꾸라 우리는 축하러 왔어. 축하 살절단으로 우린 여기 와 있지.
에이, 에이,
박경이 정식 디제이가 돼서 축하해.
오, 오,
우리는 정말 정말 너무너무 축하해.
오, 와, 오, 유권 씨.
오. 오. 오.
아니, 어떻게 그런 리듬을 구사할 수가 있어요?
<laughs> 그냥 정, 정박 다다다다다다.
아니, 이게 사실 이게 되게 어려운 리듬이거든요.
오.
아, 정말요?
박경의 정식 축하해가 돼서 축하해 이런 게 정말 그 프로페셔널들이 하는 랩인데, 네, 확실히 타고나신 아, <laughs> 그 본인이 잘 판단하시기 바랄게요.
예. 아, 정말요? 놀리는 건가요? <laughs> 예.
음, 어, 두 분의 어, 랩까지 이렇게 갑작스럽게 제가 부탁드렸는데 너무 감사해요. 음.